안녕하세요. 자, 오늘 저는 출근할 때 구름 속에 갇힌 햇살이 눈이 부시게 푸른 빛을 비치는 것을 보았습니다. 기분이 아주 상쾌했는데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를 보낼 것 같아요. 자, 여러분도 저와 함께 행복하게 하루가 시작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의 제목은 가족신문입니다. 자, 가족신문에 얽힌 이야기를 오늘 함께 읽어보고 그리고 받아쓰기를 하겠습니다. 자, 우리 어르신들이 오늘 공부할 내용은 가족신문은 몇 쪽이냐면 교과서 책 13쪽 세 번째 줄부터입니다. 자, 여기 적어놨습니다. 13쪽 셋째 줄부터 첫 번째 장은 13쪽 셋째 줄부터 14쪽 둘째 줄까지입니다. 자, 여기 내용을 함께 읽어볼게요. 자, 가족신문 학교에서는 왜 해마다 가족신문을 만들라고 야단인지 몰라. 사진관을 가는 길 내내 입을 내밀고 투덜거렸다. 입을 내밀고 투덜거렸다. 손에 들고 있는 누런 봉투에서 사진 한 장을 꺼내. 자, 여기 사진 한 장을 한에 띄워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한은 숫자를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띄우셔야 돼요. 그리고 장은 단위예요. 그래서 각자 써야 됩니다. 꺼내 가만히 바라보았습니다. 다현이가 5살. 자, 여기와 여기 같죠? 다섯은 숫자고 살. 이것은 단위에 들어가요. 그래서 띄웠어요. 그리고 되던 해. 자, 여기도 띄워줬는데요. 자, 주의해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찍은 가족 사진인데 사진 속에는 네 식구가 환하게 웃고 있다. 한가운데 부모님이 앉아 있고 양옆에 다현이와 쌍둥이. 자, 쌍둥이 재현이 오빠예요. 자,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쌍둥이 오빠 재현이, 그리고 부모님 어깨에 몸을 살짝 기댄 채 서 있었다. 자, 기댄 채, 채는 따로 썼습니다. 어렴풋하게 그날 일이 생각났다. 해마다 3.1절에 가족 사진을 찍었다.
3.1절은 부모님 결혼기념일인데 결혼한 이듬해부터, 자, 이듬해부터는 붙여 써야 돼요. 그러지 않고 가족 사진을 찍었다. 집에 있는 낡은 사진첩에는 그렇게 찍은 가족 사진이 한 곳에 한 곳에 모여 있다. 모두 7장인데 다현이가 손에 들고 있는 사진은 마지막으로 찍은 사진이다. 이 사진을 찍은 몇 달 뒤에 재현이는, 또 넘길게요. 자, 재현이와 다현이가 몹시 아팠는데 그 뒤로는 가족 사진을 찍지 않았다. 변변한 가족 나들이 한 번 간 적이 없으니, 자, 여기 아주 아주 띄어쓰기가 많아요. 이거 주의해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한 번, 여기는 숫자고 여기는 아니에요. 아이고. 자, 다시 읽겠습니다. 한 번 간 적이 없으니 딱히 사진 찍을 일도 없었다. 딸랑딸랑 다현이가 사진관 문을 열고 들어가자 종소리가 경쾌하게 울렸다. 아저씨, 이 사진 여기서 찍었거든요. 필름 좀 찾아주세요. 아저씨가 찬찬히 들여다보시고 나서 다현이 얼굴을 슬쩍 바라보았다. 그래? 이 사진 찍은 지, 자, 여기까지예요. 자, 이게 끝나는 게 15쪽 둘째 줄에서 끝납니다. 자, 그럼 우리 어르신들 받아쓰기 준비해 주세요. 자, 준비되셨습니까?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1번.
자, 1번 학교에서는 왜 해마다 가족신문을, 자, 학교에서는 왜 해마다 가족신문을, 자, 학교에서는 왜 해마다 가족신문을, 자, 여기는 큰 따옴표가 들어가요. 학교에서는 왜 해마다 가족신문을, 자, 하셨습니까? 자, 1번은 학교에서는 왜 해마다 가족신문을. 자, 2번 만들라고 야단인지 몰라. 만들라고 야단인지 몰라. 만들라고 야단인지 몰라. 자, 여기서 빠진 게 뭐가 있을까요? 네, 따옴표 마무리가 안 됐어요. 따옴표 마무리가 안 됐어요. 자, 만들라고 야단인지 몰라. 자, 그러면 1번과 2번은 같은 문장이에요. 따옴표가 지금 완성이 됐어요. 자, 그 다음 세 번째, 사진관을 가는 길 내내. 사진관을 가는 길 내내. 자, 가는 길은 지금 띄웠어요. 가는가 길이 띄워졌어요. 그리고 내내. 자, 사진관을 가는 길 내내 입을 내밀고 투덜거렸다. 자, 그러면 여기 문장에서는 사진관을 가는 길 내내. 자, 까지 할 거예요. 사진관을 가는 길 내내. 사진관을 가는 띄우고 길 내내. 4번 입을 내밀고 투덜거렸다. 입을 내밀고 투덜거렸다. 입을 내밀고 투덜거렸다.
입을 내밀고 투덜거렸다. 자, 그 다음 5번. 손에 들고 있는 누런 봉투에서, 손에 들고 있는 누런 봉투에서, 손에 들고 있는 누런 봉투에서, 손에 들고 있는 누런 봉투에서. 자, 다음 6번. 사진 한 장을 꺼내 가만히. 사진 한 장을 꺼내 가만히. 자, 6번. 사진 한 장을 꺼내 가만히. 사진 한 띄우고 장을 꺼내 가만히. 사진 한 장을 꺼내 가만히. 자, 다음 7번인데요. 7번 준비해 주세요. 자, 7번. 가만히 바라보았다. 어떻게 해요? 가만히 바라보았다. 자, 7번은 짧아요. 가만히 바라보았다. 가만히 바라보았다. 자, 8번. 5살 되던 해 찍은, 자, 5살 되던 해 찍은 가족사진. 자, 5살 되던 해 찍은 가족사진. 자, 다섯은 숫자이고요. 살은 아니기 때문에 따로 띄우라고 했어요. 되던 해 찍은 가족사진.
자, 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9번이에요. 사진 속에는 내 식구가 환하게. 사진 속에는 내 식구가 환하게. 사진 속에는 내, 자, 내도 숫자예요. 환하게. 아이고, 칠판이 자꾸 흔들려서 제가 자꾸 하고 있어요. 사진 속에는 내 식구가 환하게. 자, 10번. 한가운데 부모님이 앉아있고, 자, 여기 한은 숫자가 아니고 위치를 얘기하는 거죠. 한가운데 부모님이 앉아있고, 한가운데 부모님이 앉아있고, 한가운데 부모님이 앉아있고. 자, 11번. 양옆에는 다현이와 쌍둥이 오빠 재현이. 자, 양옆에는 다현이와 쌍둥이 오빠 재현이. 자, 우리 가족 사진 찍을 때 어른이 가운데 앉고 자녀들은 옆이나 뒤에서 서서 이렇게 사진 찍는 모습이 우리 집집마다 가면 다 그런 사진이 걸려 있어요. 자, 그림으로 보는 것 같죠, 그죠? 자, 양옆에는 다현이와 쌍둥이 오빠 재현이까지요. 재현. 자, 이는 생략할게요. 양옆에는 다현이와 쌍둥이 오빠 재현이. 자, 그 다음 12번 할 거예요. 자, 12번. 12번. 자, 부모님 어깨에 몸을 살짝 기댄 채. 부모님 어깨에 몸을 살짝 기댄 채. 자, 부모님 어깨에 부모님 어깨에 몸을 살짝 살짝 기댄 채, 기댄 끼우고 채. 자, 13번 할까요? 어렴풋하게 그날 일이 생각났다. 어렴풋하게 그날 일이 생각났다. 어렴풋하게. 자, 확실치는 않고 희미하게 생각나는 거죠. 어렴풋하게, 어렴풋하게 그날 일이 생각났다. 어렴풋하게 그날 일이 생각났다. 자, 14번. 해마다 3.1절에 가족 사진을 찍었다. 해마다 3.1절에 가족 사진을 찍었다. 해마다 3.1절에 가족 사진을 찍었다. 아, 찍었다는 생략됐습니다. 해마다 3.1절에 가족 사진을 찍었다. 자, 15번. 15번. 다현이가 몹시 아팠는데, 다현이와 재현이 쌍둥이 같이 아판 거예요. 자, 쌍둥이라고 할게요. 쌍둥이가 몹시 아팠는데, 쌍둥이가 몹시 아팠는데, 쌍둥이가 몹시 아팠는데, 자, 쌍둥이가 몹시 아팠다면 재현이와 다현이 둘 다 아팠던 거예요. 자, 16번. 그 뒤로는 가족 사진을 찍지 않았다. 그 뒤로는 가족 사진을 찍지 않았다. 그 뒤로는 가족 사진을 찍지 않았다. 자, 17번. 변변한 가족 나들이 한 번. 변변한 가족 나들이 한 번. 변변한 가족 띄우고 나들이 한 띄우고 한 띄우고 번 띄우고 한 번 간 띄우고 변변한 가족 나들이 한 번 간. 자, 그 다음 18번. 적이 없으니. 자, 17번과 18번 문장 이어서 씁니다. 자, 간 적이 없으니 딱히 사진 찍을. 자, 간 했었고 적이 없으니 사진, 딱히 사진 찍을 일이. 딱히 사진 찍을 일이. 자, 정말 딱하네요. 그죠? 사정이. 자, 19번. 자, 19번. 딸랑딸랑 종소리가 경쾌하게 울렸다. 딸랑딸랑 종소리가 경쾌하게 울렸다. 자, 딸랑은 따옴표가 들어가요. 딸랑딸랑 종소리가 경쾌하게 울렸다. 종소리가 경쾌하게 울렸다.
자, 마지막 20번 할게요. 아저씨, 필름 좀 찾아주세요. 자, 이거는 다현이가 아저씨한테 지금 하는 말이죠. 아저씨, 필름 좀 찾아주세요. 아저씨, 아저씨, 필름 좀 찾아주세요. 필름 띄우고 좀 찾아주세요. 찾아주세요. 아저씨, 필름 좀 찾아주세요. 자, 여기 따옴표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우리 어르신들 오늘도 공부를 다 했는데요. 자, 여기까지 했던 거는 다시 책을 펴서 다시 한번 읽어보시고 내가 어디에 틀렸는지 한번 책으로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겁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